천안시는 지난 20일 지방세 등 고액 상습 체납자 165명의 명단을 천안시 홈페이지와 지방세 인터넷 납부 시스템 위텍스 등에 공개했습니다. 명단 공개 대상자는 올해 1월 1일 기준 지방세와 지방세외 수익금을 1년 이상 걸쳐 1,000만 원 이상 체납한 개인과 법인입니다. 천안시는 개인 101명, 법인 48곳 등 총 149명이 46억 7천만 원 세금을 체납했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는 그러면서 고액 상습 체납자에 다양한 행정 제재를 가하는 한편 금융자산 등을 끝까지 추적, 징수해 성실납세 풍토 조성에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